안녕하세요, 팍스입니다. 오늘 할 게임 Wrong Floor입니다. 주인공은 엘리베이터 사고로 건물 지하로 떨어지게 되는데 그 장소에 끔찍한 비밀을 밝히고 탈출하세요 라는 스토리로 게임이 시작됩니다. 원래 엘리베이터 아래 지하까지 가나요? 원래 있나? 아, 근데 분위기 미쳤다. 후레쉬 없나? 뭐 엘리베이터 왜 이래? 준내. <laughs> 야, 준내 타기 싫은데? 자, 아직까지 뭐야? 뭔데? 에? 오! 자, 너무 엘리베이터 사고 치고는 너무 너무 야, 엘리베이터 사고는 치고 너무 저건데? 아, 뭐야? 아, 내 그림자구나. 아씨. 자, 엘리베이터를 사용하려면 전원을 키라고 합니다. 야, 나 후레쉬 줘! 후레쉬 줘! 일단 여기 불 있는 데로 가보자. 아, 달리는 기타. 아! 홀리. 사람 죽어있어. 아, 잠깐만. 저 있다. 저 있다. 저기 있다. 빛 있는 데로 가볼게요. 아! 오! 우후! 오! <laughs> 아, 방금 뭐야? 방금 뭐 있었잖아. 두근거려. 두근대는 이 마음은 뭐. 어? 이거 원래 없지 않았나요? 내가 못 본 건가? 아니, 아까 무슨 거인이 있었다니까? 어? 어? 어, 뭐야? 하지마. 아, 나 심장 안 좋단 말이야. 뭐야? Can be 이거를 부시려면 crowbar가 필요하다고 하네요. 어, 깜짝이야. 뭐야? <laughs> 아니, 어! 오임. 뭐야 이거? 주의. 준내 위험한 미친놈이 살고 있습니다 라고 하네요. 아까 걔네요. 뭐 키가 2.5m가 말이 돼요? 근데 아까 여기 소리 나지 않았음? 아, 여기 문이 열렸다. 여기로 갑시다. 아, 물을 받고 있나봐. 아, 여기 이런. 어! 뭔데? 뭐야, 얘 어디 갔어? 귀신인가? 아니, 뭐 벽을 통과하는 것 같다. 아이고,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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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뭐임? The code behind the red cabinet? 코드, 아, 이거 비밀번호가, 아, red cabinet? 그 초반에 그 후레쉬 먹었던 거기 같은데요? 그죠? 여긴 것 같은데? Red cabinet, 어, 뭐야? 아, 있다. 이거 뭐임? 1990. 오케이, 코드. 아주 친절하게, 예, 해줬네요. 감사합니다. 뭐 가는 길에 혹시 또 귀신 나올라나?
어! 야, 좆됐다, 좆됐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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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좆됐다. 야, 돌아가! 야, 타다, 타다, 타! 어! 어! 야, 잠깐만, 열리면 안 되지! 왜 열려? 왜 열려? 닫아. 야, 너무 무섭다. 이거 나가도 되나? 아, 야, 그냥 빨리 가자. 와. 여기 왜 이래? 아, 왜 정육점 됐어 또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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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아, 사운드 미쳤다 진짜. 자, crowbar 걷어내고요. 제발, 제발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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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엘리베이터스, 엘리베이터스, 엘리베이터스. 도망가, 도망가. 귀신 오기 전에 가지, 가지. 안녕하세요? <laughs> 아니 선생님, 그 뒤, 너, 왜? 뭐야 저거? 도끼야? 주인공 지금 벌벌 떠는 거야? 미치광이는 눈 마주치면 안 돼. 야야야. 뭐야, 나 가도 돼? 나 가도 되는 거야? 눌러, 눌러, 아무거나 눌러, 아무거나 눌러, 아무거나 눌러, 아무거나 눌러. 뭐야? 끝났다. 아, 사실 쟤도 내가 신기한 거지. 별로 사람 못 봤으니까. 여기까지 Wrong Floor 잘못된 층이었고요. 머리 아프다. 예, 머리 아픈 게임이네요. 다음에 또 다른 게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